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저희가 최근 들어서 최근이 아닌가요? 항상 최대한 가성비 좋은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고, 그리고 이제 시세 대비 저렴한 차량들, 그리고 상태가 좋은 차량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오늘 또 준비해 봤습니다. 가성비 하면 삼성 차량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게 약간 매니아층이 있는 브랜드이기는 해요, 삼성이. 이 약간 다이나믹한 느낌도 괜찮고 굉장히 가성비적인 느낌도 괜찮고, 근데 그 가성비적인 그 삼성 차량에 또 심지어 저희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봤습니다. 차량 소개 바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정말 부담 없는 가격이에요. 삼성 USM5 신형 SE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2010년 6월 15일 날 최초 등록된 2010년식 차량이고요. 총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습니다. 10만 4천 킬로 주행했어요. 굉장히 짧은 키로수라서 사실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 리어 패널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고요? 바로 저희가 이제 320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성비고 저렴한 차량을 찾는다고 해도 이런 차량을 300만 원, 320만 원에 이렇게 구하기란 사실 저희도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또 저희가 이렇게 또 구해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저희 채널의 승승장구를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발로 뛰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을 저랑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몽타주 한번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세련됐어요. 이 몽타주가 딱 봐도 나는 약간 2010년식이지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몽타주. 일단 그릴 라인도 보시면 고질병인 뭐 까졌다던가 해졌다던가 이런 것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뭐 범퍼 라인부터 요 라이트 라인까지 쭉 보시면요, 백화 현상 없고 라이트도 기스나 이런 것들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요 차량이 저희가 처음에 입고 후에 외부 주차장에 잠깐 세워놨어 가지고 상품화가 진행돼 있지만 비가 살짝 맞아가지고 약간 얼룩은 살짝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개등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측면 라인까지 한번 돌아봅시다. 휀다 라인부터 도어 라인까지 기스, 제 눈에는 뭐 크게 특이사항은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와, 타이어 새 거예요. 이거 재밌다.
이거 타이어 90%. 이거는 차를 구매하시고 약 한 2, 3년 동안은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는 끝부분에 살짝 있는 정도고 가운데 쪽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오시면 리피터랑 사이드미러도 기스나 깨짐 없고요. 썬팅 한번 보세요. 이 잘 살아있는 거 보세요. 이거 썬팅. 썬팅도 향후 5년에서 7년은 문제 없다. 너무 잘 살아있어요. 자, 뒷도어도 한번 보실게요. 뭐 사실 설명드릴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약간의 이제 빗자국들, 이런 것들 얼룩 살짝 있는 정도. 요거야 사실 비 오는 날 다시 세워놓으면 다 사라져요. 자, 뒷 펜더 라인도 단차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까요? 오, 피디님 이거 타이어 간 거예요? 왜 새 거지 타이어가? 타이어 이것도 새 거예요. 그리고 뒷휠기스도 끝부분에 살짝 있지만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보통 이런 고질병인데 벗겨짐 없이 잘 유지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차를 사셔야 돼요, 차를 살 때는. 자, 후면 한번 와보실게요. 후면 보시면요, 어찌 보면 SM5 요 디자인이 단점과 장점이 명확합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차가 좀 작아 보인다. 보인다예요. 작은 게 아니라 작아 보인다라는 느낌은 줄 수 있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이제 안쪽 보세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는 이제 전차주님께서 쓰시던 세차용품들 그대로 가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거를 밑에 찍찍이로 붙여 놓으셨네. 떼시면 이제 굉장히 넓은 공간 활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 상태 보세요. 보통 썼으면 이게 더러워져야 되는데 한두 번밖에 안 쓴 것 같아. 굉장히 깔끔해. 이거는 그냥 가져가셔서 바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서 습기나 곰팡이 냄새 이런 거 전혀 안 느껴지고요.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진짜 육안으로만 봐도 굉장히 깔끔하고, 여기 아래쪽으로도 한번 볼까요? 잘 보일라 모르겠네. 진짜 깨끗하죠. 진짜 안 좋은 차들은 이 안에 막 습기 차 있고 물기 차 있고 그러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또 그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뒷 대류등도 잘 살아 있고요. 이쪽 그 크롬 라인 역시 깔끔하게 해짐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번 와보실게요. 우측은 좌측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어 있고, 뭐 까짐이라던가 돌방이라던가 크랙 이런 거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 타이어 tread는 왜 새 거지? 새 건데. 그리고 휠기스는 전반적으로 이쪽은 살짝 좀 있는 편이고요. 우측은 제가 좌측처럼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우측은 살짝씩 조금 상처가 있어요. 요거 이제 후시딘을 발라놨는데, 후시딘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약간 부펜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친구 이렇게 부펜칠이 살짝 좀 들어가 있고 이쪽 라인에도 주차하다가 살짝 긁으신 것 같아요. 부펜칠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될 게 저희가 이런 것들을 다 상품화를 하고 그러면 차량 가격이 또 비싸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진짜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할 것 딱 알짤딸깔센 알아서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상품화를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연식치고는 이 정도면 굉장히 제 생각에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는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연식 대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외관 소개 이렇게 드렸는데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차량 실내에 탑승해 봤습니다. SM5 자체가 약간 그 다이나믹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살짝 그 뭐랄까 승차감 요런 게 이제 일반적인 국산 뭐 세단 차량들처럼 푹신푹신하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나를 잡아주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의 그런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포지션 자체도 굉장히 약간 일반 차량들보다는 조금 높아요. 그래서 시야각이 조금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량 시동 한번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합격. 미션도 한번 볼까요? 아, 미션도 이 정도면 거의 뭐 엄청 좋아요. 이거 안에 A 플러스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좌측으로는 뭐 주차 보조 센서 이런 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0만 4천 킬로 주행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삼성답게 심플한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으로 오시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살짝 조금 뿌옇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 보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제 듀얼 프로토타입 공조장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재떨이나 시거잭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랑 키는 아쉽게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사용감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매트도 이제 제치 정품 매트가 그대로 출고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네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썬루프는 그냥 썬루프가 아니죠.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터 굉장히 힘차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잡소리 하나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또 썬루프가 있으면 이제 곧 여름이니까 썬루프 굉장히 중요해요. 또 흡연하시는 분들은 이런 썬루프가 굉장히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잖아요. 그 외에는 이제 뭐 대시보드 상태라던가 핸들 상태 보시면 큰 사용감 없이 깨진 것도 없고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양쪽으로 다 열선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있을 건 다 있는 바로 그 차량 아니겠습니까? 또 심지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량 뒷좌석 가서 뒷좌석 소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뒷좌석에 탑승 한번 해봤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작아 보였던 차가 막상 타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 확인되시죠? 이 앞좌석을 제가 뒤로 좀 많이 당겨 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legroom과 이 정도 헤드룸 굉장히 푹신하면서 앞좌석보다 뒷좌석이 더 푹신한 것 같아요. 요거는 뒷좌석을 위한 차다. 이거는 이 차는 뒷좌석이 훨씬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뒷좌석 가죽 상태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차량 상당히 괜찮네요. 매력이 있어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차량 잘 보셨나요? 김동현 팀장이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출퇴근용 아니면 첫차 운전 연습용으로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요. 정말 첫차, 진짜 출퇴근용 이렇게 쓰실 분들 굉장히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한번 정보 말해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삼성 USM5 신형 SE 플러스 등급 차량이고요. 2010년 6월 15일 날 최초 등록된 2010년식 차량입니다. 총 주행거리는 굉장히 짧아요. 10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리어 패널 단순 교환 들어간 휘발유 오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누수 없이 전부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정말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320만 원, 저희 잘샀다니카 특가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쪽 번호로 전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셔서 채팅 상담 주셔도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둘 다 어렵다 하시면 위쪽 번호에 그냥 문자 메시지 조용하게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확인 즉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